예, 이분은 20대 후반의 직장분이신데요. 그러니까 큰 쌍꺼풀 좋아하고 눈도 그렇게 막 조건은 나쁘지 않은 분이세요. 그래서 큰 쌍꺼풀 좋아해서 한 7, 8년 전에 쌍꺼풀 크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이제 쌍꺼풀을 저번 편에서도 다른 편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쌍꺼풀이 커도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크면은 조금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예, 이분은 후자에 속하는 거죠. 특히나 게슴츠레한 게 심하진 않지만 게슴츠레한 것도 있고 소세지에 큰 쌍꺼풀이면 라인에 이렇게 곡선이나 뭐 깊이 이런 거는 양쪽 다 비슷하고 짝짝이도 별로 없고 이렇지만 그런 것도 다 뭐 어느 정도 괜찮은데, 문제는 너무 크고 소세지도 심하고 그리고 게슴츠레한 것도 조금 있고, 그러니까 뭐 몇 년 동안 이렇게 지내는 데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리고 그 화장하고 다니면 <laughs> 사실 또 표도 안 나고 하니까 본인도 많이 고민해서 할까 말까 이제 생각했는데, 실제로 소세지가 있으면 맨 얼굴로 다니기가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알아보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이제는 한국에서 잘 안 하는 수술로 된 지가 꽤 오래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를 이제 싫어하는 편이죠. 옛날 한 20, 30년 전에만 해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많았지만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적극적으로 라인도 낮추고 근데 라인도 낮추고 눈도 또렷해지고 싶고요. 그래서 라인 낮추는 수술하고 눈매 교정 재수술을 이제 시행한 케이스죠. 이런 분들은 살이 두껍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부분 절개나 절개로 이런 식으로 아니면 매몰로라도 이렇게 잡아놔도 붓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라인을 낮추고 필요한 조직을 잘라내고 눈매 교정이 되면 눈은 더 떠지고 피부는 이렇게 쌍꺼풀이 작아지기 때문에 본인이 느끼는 붓기는 훨씬 적다고 느껴져요. 실제로 느끼는 거는요. 그래서 라인은 작아지고 대신에 뭐 속쌍꺼풀까지는 원해도 저런 눈에서는 어렵죠. 그러니까 속쌍꺼풀은 아니더라도 눈은 또렷해지고 쌍꺼풀은 작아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다니는데 좀 지장 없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뭐 이렇게 수술했다는 표시가 덜 나기 때문에 이제 많이 만족하는 편입니다.